생활 방수와 투습의 기능이 다 들어가 있는 요것도 꼭 확인해 보세요. 정말 사각사각 잠자리 날개 같은 이런 점퍼가 한 벌이 가는 겁니다.
음.
요런 옐로우의 포인트로 포인트로 한 번 더 시선을 잡아주다 보니까 조금 더 어려 보이는 그런 느낌들이 들어가 있고요.
네.
옆쪽으로 얘 카라 셔츠가 등장을 하는데 얘도 느낌 괜찮아요. 줄무늬 스타일로 뭔가 또 좀 마린 룩 같은
음,
어,
이런 느낌으로 입어보실
예쁘다.
제가 입고 있어요.
수가 있으시고 역시나 흡활 속건의 기능에다가 이렇게 사방팔방 쭉쭉 늘어나는 편안함까지도 확인해 보실 수가 있으시고
음.
네.
그리고 그 옆쪽으로 이 컬러 그냥 보기만 해도 너무 시원해 보이지 않아요?
그러니까요. 그냥 하늘 색깔로 안색까지 잡아주면서 운동하실 때 그냥 편안하게 입기 좋으실 것 같고요. 역시나 이제 집업 스타일이 또 두 개 들어가는데 얘가 완전 대박이에요.
네.
요것도 얼마나 시원한지 몰라요.
정말 시원하게끔 요즘에 수영복 같은 것보다는 약간 래시가드라 그래서 물놀이 하실 때 오히려 이런 티셔츠 같은 거 많이 찾으시거든요.
음. 음, 래시가드 스타일.
음.
그럴 때 입기 좋게끔. 그리고 마지막 오렌지 컬러도 역시 물놀이 때도 좋고요.
네. 그쵸.
저는 이제 주말에 한강에서 친구들끼리 캠핑할 때
어, 그럴 때 좋죠.
어!
이거 입고 있었어요. 예.
그러니까 땀도 이렇게 쫙 하고 빨아들이면서 건조도 빨리 되고요.
네.
심지어 통풍성이 좋고 신축성이 저렇게 좋으니까 물 밖에서도 물 속에서도 편안하게 입기 너무너무 괜찮으실 것 같아요.
그쵸. 끝내주게 들어가게 되고. 아. 그럼요.
맞습니다. 자, 이렇게 다섯 벌 다 드리는데 이만 구천칠백 원이면 가능하세요.
예. 음.
저희도 지금 한 벌 한 벌 현비 씨랑 저랑 나눠서 입고 있는데 저는 요 모습 딱 요게 제가 주말에 친구들이랑 만났던 그 복장이거든요. 뭐 별다를 거 있나요? 편하게 입고 편하게 친구들 만나고 또 이 좋은 날씨 즐기면 되는 거. 카라 있는 부분도 보시면 저는 완성도가 높았던 게 보통 이런 애들은 여기가 없어요. 이렇게 이렇게 되어 있는 경우 많아요. 근데 어느 정도 살짝 올라오다 보니까 목주름도 가려주고 어깨 라인도 예뻐 보일 수가 있는 거고 집업 스타일이니까 편안하게 입고 벗기도 좋으실 거고 그 끼는 구석 없잖아요.
어우, 쫀쫀.
흡한 속건이 되면서 이렇게 쭉쭉 잘 늘어나죠?
음,
그리고 밑단을 보시면 이게 만약에 이 정도가 없었더라면 계속 말려 올라가서 물놀이 할 때도 힘들어요. 야외 활동을 할 때, 레저 활동할 때 힘듭니다. 어느 정도 원단이 들어가서 여기를 딱 잡아주니까 활동할 때 딸려 올라가지 않아서 이게 너무너무 좋은 거예요.
맞아요. 음.
편안하게 입을 수 있으면서 저처럼 좀 땀도 조금 많이 흘리시는 분들 더 쾌적하게 입을 수 있는.
아, 또 뒤에 공기길이 있어요.
여기에 또 이런 게 들어가 있어요, 고객님.
예.
요런 거 한 벌에 이만 원대 그래도 좋다고 우리는 쇼핑을 많이 했었잖아요. 근데
음.
예.
오늘은 다 드리는 가격이 이만 구천칠백 원.
음.
지금 현비 씨 입은 모습 보여드리고 저희 결제할 시간 열어드려야 될 것 같아요.
짧게만 좀 보여드릴게요. 그냥 그러니까 저는요, 이 안에서 가까운 데 외출할 때 아니면 필드 나갈 때, 등산할 때, 뭐 배드민턴, 운동할 때 모든 경우의 수가 끝나는 거, 심지어 물놀이까지. 저처럼 이제 피케티 같은 경우에는 뭐 스커트라던가 아니면 캐주얼하게도 입기 너무너무 괜찮으실 것 같고요. 이렇게 카라 들어가 있어요. 버튼도 쪼르르. 그리고 이제 스프라이트 패턴이 이렇게 들어가다 보니까 개인적으로 시원해 보이는 것도 시원해 보이는 거지만 날씬해 보이는 그런 이제는 효과가 있어서 좋더라고요. 그리고 전반적으로 저희가 다 챙겨드리는 옷들이 다 깁니다.
음. 네.
중입 정도의 또 길이감이니까 요것 또한 마음에 드실 것 같아요.